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예수교회 이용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자비와 긍휼과 은총이 여러분들에게 늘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루 한절 헬라어 성경 백 번째 시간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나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말씀 볼 때에 말씀이 사랑스럽고 말씀이 꿀송이처럼 달고 말씀이 내게 기쁨이 되며 감사함이 되며 또한 말씀을 내 것으로 삼아 많은 열매를 맺고 이 말씀을 잘 선포하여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Σὺ δὲ ὅταν προσεύχῃ, εἰσέλθε εἰς τὸ ταμεῖον σου, καὶ κλείσας τὴν θύραν σου, προσεύξαι τῷ πατρί σου τῷ ἐν τῷ κρυπτῷ, καὶ ὁ πατήρ σου ὁ βλέπων ἐν τῷ κρυπτῷ ἀποδώσει σοι. 제가 천천히 해석해 봅니다. 너는, 너는 그러므로 앞에 어떤 내용이 있었습니까? 외식하는 자처럼 그렇게 거리에서 회당에서 그렇게 서서 다른 사람이 봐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지 말라. 그들은 이미 그들의 상을 받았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므로 어떻게 기도하라고요? 우리는 너는, 너는 기도할 때마다 ὅταν 플러스 가정법이죠. προσεύχῃ 기도할 때마다 προσεύχομαι의 현재 중간태 수동태 가정법 이인칭 단수, 현재 중간태 수동태 가정법 이인칭 단수. 너는 기도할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εἰσέλθε 들어가라. εἰσέλχομαι의 εἰσέλχομαι의 부정과거 능동태 명령법 이인칭 단수 들어가라. 어디로 들어가라고요? εἰς τὸ ταμεῖον. ταμεῖον은 골방입니다. 골방, 내실, 골방. 아주 은밀한 그 골방으로 들어가라. ταμεῖον, ταμείου, ταμείω, ταμεῖον 그렇게 변하죠. ταμεῖον, 내실, 골방, 중성 단수 주격, 골방으로 너는 들어가라. 너의 골방으로 들어가라. 그리고 κλείσας, κλείσας, κλείω, κλείω 문을 닫다. 쌌으니까 부정과거 분사죠. 부정과거 분사, 능동태 분사, 남성 단수 주격, 문을 닫은 후에, 부정과거니까 후에라고 해석을 해야 되죠. 다시 합니다. 다시 합니다. 너는 그러므로, 그러므로 기도할 때에, 기도할 때에, whenever, 기도할 때에 기도할 때에 들어가라. 어디로? 어디로 들어가라고요? 골방으로 들어가라. 너의 골방으로 들어가라. 내실로 들어가라. 은밀한 장소로 들어가라. 그리고 그리고 문을 문을 닫은 후에 문을 닫은 후에 너의 문을 너의 문을 닫은 후에 기도하라. 기도하라. προσεύξαι. 부정과거 중간태 명령법 이인칭 단수. προσεύξαι. 부정과거 중간태 명령법 이인칭 단수. 문을 너의 문을 너의 문을 닫은 후에 닫은 후에 기도하라. 누구에게 기도하라고요? 아버지에게, 너의 아버지에게 기도하라. 어디에 계신? 어디에 계신? ἐν τῷ κρυπτῷ. 은밀한 중에 계신. 이것은 전치사 플러스 명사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명구가 전명구가 다시 관사를 취하면서 명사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명사가 전명구인데 이 전명구가 다시 관사를 취해서 관사를 취해서 명사 역할을 합니다. 은밀한 중에 계신 계신 그 분에게, 너의 아버지에게, 그 너의 아버지에게 기도하라. 기도하라. 그리하면 그리하면 너희 아버지 너희 아버지가 어떤 아버지? 보시는 아버지, 은밀한 가운데 보시는 아버지가 너에게 너에게 갚아 주실 것이다. ἀποδώσει 하면 ἀποδίδομι의 미래능동태 직설법 삼 인칭 단수입니다. ἀποδίδομι 갚아 주실 것이다. 다시 합니다. 너는 그러므로 그러므로 기도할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προσεύχομαι의 현재 중간태 수동태 가정법 이인칭 단수. 너는 기도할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들어가라. 어디로 들어가라고요? 너의 골방으로 들어가라. εἰσέλθε εἰσέλθε εἰσέλχομαι의 부정과거 능동태 명령법 이인칭 단수. 어디로 들어가라고요? 너희의 골방으로 들어가라. 그리고 그리고 너의 문을 θύραν 문을 θύρα의 θύρα의 단수 여성 단수 목적격이죠. θύρα θύρας θύρα θύραν 그렇게 변화하죠. 너의 문을 너의 문을 닫은 후에 κλείσας 부정과거 능동태 분사 남성 단수 주격 κλείω 문을 닫다 κλείω 문을 닫다의 부정과거 분사 남성 단수 주격 κλείσας 문을 닫은 후에 기도하라. 기도하라. προσεύχομαι προσεύξαι προσεύχομαι의 부정과거 중간태 명령법 이인칭 단수 기도하라. 기도하라. 누구에게? 너희 아버지에게 기도하라. 그 아버지는 어디에 계신다고요? 은밀한 중에 계시는 은밀한 중에 계시는 너의 아버지에게 기도하라. 그리하면, 그리하면 너희 아버지, 너희 아버지 은밀한 중에, 은밀한 중에 보시는, 보시는 너희 아버지가, 너희 아버지께서, 하나님 아버지죠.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아포디도미에, 아포디도미에 미래능동태 직설법 삼인칭 단수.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이다. 은밀하게 기도하라. 하나님께만 기도하고 하나님만 의식하라. 하나님의 상을 구하라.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라. 하나님의 칭찬을 구하라. 하나님의 복을 구하라. 사람의 인정과 사람의, 사람의 영광과 사람의 칭찬이 아닌 하나님의 인정과 하나님의 칭찬과 하나님의 상과 하나님의 사랑을 구하라. 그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 가운데서 그리고 큰 길 모퉁이에서 서서 손을 들고 그렇게 기도하는 그런 사람들은 아닙니까? 여러분들은 골방에 들어가서 하나님께만 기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상만 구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인정만 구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보상과 하나님의 칭찬만 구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의 칭찬과 하나님의 상만 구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이 어디에 집중되고 어디에 초점을 두고 어디에 기준을 두고 살아야 하는지를 주님께서 잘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시고 하나님의 인정과 하나님의 그 상만 추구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서 많은 사람들 가운데 섞여 살지만 많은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은 이웃의 인정과 이웃의 칭찬과 그것들을 바라보며 그것들을 바라보며 살아가지만 우리는 이 많은 사람 가운데 섞여 살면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의 칭찬만 구하는, 하나님의 인정만 구하는, 하나님의 상만 바라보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할 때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하나님께 은밀히 하나님께 구할 때에 우리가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상에 동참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은밀한 중에 보시는 주님, 은밀한 중에 주님께만 기도하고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의 상만 구하며 주님의 인정만 바라보는 모든 사랑하고 착하고 충성된 주님의 종들에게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을 도와 주시옵소서. 그들이 위협 가운데 박해 가운데 두려워 떨지 않도록 그들을 지키시고 그들의 마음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삶 속에 역사하시고 간섭하셔서 그들에게 어려움이 없게 하시고 담대하게 담대하게 넘어지지 않고 담대하게 이 어려움들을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든 사랑하는 종들에게 주님 힘을 다하시고 용기를 다하시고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시고 함께하시고 축복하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